프란치스코 교황이 러시아의 침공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크라이나에 직접 축복한 구급차를 보냈습니다. 교황청 자선소장 콘라드 크라예프스키 추기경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파티마 성모께 봉헌된 직후 구급차를 타고 우크라이나에 도착했습니다. 맹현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구급차를 축복합니다. 이 긴급 구조 차량은 로마가 아닌 우크라이나에서 인명을 구조할 차량입니다. 한 달 넘게 이어지는 전쟁 속에서 단 하나의 생명이라도 더 구하겠다는 교황의 의지 표명인 셈입니다. 교황청 자선소장 콘라드 크라예프스키 추기경은 지난 이십칠일 이 구급차와 함께 우크라이나 리비우에 도착했습니다. 포르투갈 파티마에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를 성모께 봉헌하고 곧바로 우크라이나로 향한 것입니다. 구급차는 피난민 가운데에서 어린이와 여성을 돌보는 센터로 보내졌습니다. 교황은 구급차를 보낸 뒤 어린이의 안전을 거듭 당부했습니다.
Presso la Santa Sede, e con questo saluto ai bambini anche torniamo a pensare a questa mostruosità della guerra e rinnoviamo le preghiere perché si fermi questa crudeltà selvaggia che è la guerra.
일반 알현이 끝난 뒤 교황은 여러 어린이들과 인사를 나눴습니다. 전쟁을 피해 우크라이나에서 피난을 떠난 어린이들입니다. 한 어린이는 직접 그린 그림을 교황에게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Questa settimana la città che ne porta il nome, Mariupol, è diventata...
교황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이야기하면서 항상 당장 전쟁을 멈출 것을 강조합니다. 이와 함께 군비 경쟁에 들어가는 막대한 예산을 빈곤과 굶주림 퇴치에 써야 한다고 목소리 높입니다. 교황은 공동의 선을 위한 최적의 방안이 무엇인지 제시합니다. 하지만 정치 지도자들은 교황의 말을 그저 종교 지도자의 도덕적인 이야기 정도로 취급합니다. 교황과 만날 땐 맞는 말이라며 고개를 끄덕이다가도 정작 새로운 무기 도입을 위해 수십억 달러를 지출하기로 결정하는 패턴이 반복됩니다. 지난 주일 교황은 전쟁이 불가피한 일이 돼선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La guerra non può essere qualcosa di inevitabile. Non dobbiamo abituarci alla guerra. Dobbiamo invece convertire lo sdegno di ogni, di oggi nell'impegno di domani. Di fronte al pericolo di autodistruggersi, l'umanità comprenda che è giunto il momento di abolire la guerra, di cancellarla dalla storia dell'uomo prima che sia lei a cancellare l'uomo dalla storia.
군비 경쟁과 군사 정치적 동맹, 각종 제재가 난무하는 국제 질서는 반복되는 갈등과 반목을 낳았습니다. 교황은 세계가 평화롭게 되기 위해선 국제관계 설정에서 새로운 모델이 나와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Figlio e Spirito Santo. Dall'inizio di questa guerra crudele e insensata, che come ogni guerra rappresenta una sconfitta per tutti, per tutti noi.
거듭되는 교황의 외침과 호소는 보살핌과 나눔의 모델이 경제, 기술, 시장, 군사력보다 하위 가치로 여겨지는 세상에 대한 비판입니다.
C'è bisogno di ripudiare la guerra, sono le armi.
cpbc 맹현균입니다.
Si tratti seriamente.